자, 봅시다. 자, 함수 요렇게 되는데 최대값이지.
예.
우리가 여기 보자. 이제 우리가 이분, 얘 느낌이 오잖아. 이분의 일 x 얘를 large x 이렇게 되지.
네.
우리가 뭐 했니?
치환.
치환했다고. 됐어?
네.
그러면 이 지수는 항상 영보다 커, 알겠지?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그래서 요 식을 다시 써볼게. Y는 됐어?
네.
마이, 요거는 뭐? 마이너스 large x의 제곱 됐어?
네.
얘는 얘는 지금 이분의 일의 x 맞지? 더하기 뭐 곱하기 이분의 일의 a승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더하기 이분의 일의 a승 x 맞지?
네.
더하기 일 이렇게 되지. 최고차항 양수 음수야?
음수요.
요렇게 되지. 그럼 요 좌표 마이너스 이 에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네.
B는 이분의 일 에이의 제곱 이렇게 되지.
네.
요걸 다시 쓰면 이분의 맞지?
네.
이분의 일의 a 이렇게 되니?
네.
얘는 이분의 일에 어떻게 돼? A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네.
요게 이분의 일이잖아 그냥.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요걸 어디에다가 요 식에다가 넣은 거지. 요 식에다가. 여기다 넣었더니 돼?
네.
얼마? 마이너스 맞지? large x가 맞지?
네.
요거 제곱 이분의 일에 이에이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지.
네.
안 돼?
돼요.
일부러 천천히 한다. 더하기 이분의 일에 a 곱하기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일 됐니?
네.
얘 더하기 일은 됐니?
네.
백이십팔 분의 백이십구 이렇게 되겠네.
네.
따라봤어?
네.
그럼 일을 요리로 넘기면 어떻게 돼?
백이십팔 분의 일.
는 백이십팔 분의 일 이렇게 되지.
네.
이의 몇 승, 이의 칠 승, 이의 이분의 일의 칠 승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잘 안 돼?
돼요.
맞잖아. 육 승이 육십사니까, 그지? 요것도 묶어내줘야 돼. 이분의 일에 뭐 요게 지금 이분의 일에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거든.
네.
그럼 이에이로 묶어내보면 이에이 플러스 일로 묶어내도 되는데 요렇게 묶어내니까 얘는 얼마야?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만 남지. 얘는 따라오냐?
네. 네.
얘는 더하기 이분의 일만 남지.
네.
네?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얘는
이분의 일.
그러면 얼마야? 사분의 일이지. 얘는 얼만데?
이분의 일의 제곱.
이분의 일의 제곱. 그럼 좌변을 다시 쓰면 이분의 일에 이에이 더하기 이 이렇게 되네.
네.
안 돼?
돼요.
얘가 이분의 일에 얼마?
칠,
그럼 a는 얼만데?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요렇게 되겠네. 그치? 됐어? 천천히 했다?
네.
니는 풀면서 속도를 좀 더 내.